안녕하세요. Hoho Books입니다. 오늘 호호네 백반 호호교수의 기본 문법 영어 문장의 구문 강의 Day one 그 첫 번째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어의 품사에 대해서 학습하시겠습니다. 영어의 품사라고 하는 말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이 품사라는 말을 듣자마자 한숨부터 나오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려운 영어, 용어이긴 하지만 그만큼 알아두면 개념을 이해하기가 좋기 때문에 항상 기본이 되는 용어는 그 약속이 되는 이름과 그리고 그에 제반된 개념까지 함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물론 모든 복잡한 영어 문법 용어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전부 다 알아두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정말 영어를 이해하시는데 가장 중심이 되는 기본적인 이와 같은 영어 품사에 관련된 같은 부분은 여러 번 반복해서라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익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Hoho Books가 이 호호네 백반 호호교수의 기본 문법 영어 문장 강의를 무료로 제공해서 배포하려고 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반복해서 살펴보셔서 자신의 것으로 만드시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니까요. 처음에 한 번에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하시더라도 되든 안 되든 이해 갈 때까지 반복해서 한번 살펴보자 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십니다. 지레 포기하시지 마고, 마시고요. 되든 안 되든 이런 마음가짐에 유념, 유념하셔서 학습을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교재 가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호호네 백반책 십삼 페이지고요. 우선 영어를, 영어의 품사를 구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용어이기 때문에 그 용어를 정하는 기준, 그리고 누가 그렇게 용어를 정리하는지에 따라서 그 용어에 속하는, 그 용어 속에 속하는 그런 개수도 종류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마 영어의 팔품사 같은 표현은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저희 호호, Hoho Books는 십품사 분류체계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립니다. 물론 저희가 만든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그 팔품사로 구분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열 개의 품사로 구분되는 그런, 어, 영어학 쪽에서의 어떤 분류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 십품사로 분류하는 방법이 더 말이 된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열 개의 품사로 분류하는 방식으로 품사 구분을, 구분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품사 구분이 달라지기는 하지만 내용 자체는 다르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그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어떤 부분을 품사에 속하는, 속하게끔 이렇게 더 추가를 하느냐에 따라서 두 개가 더, 두 개가 더 품사에 들어갔을 뿐이지 그렇다고 내용이 완전 다르지는 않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고요.
일단 어, 열 개의 이렇게 품사로 분류를 하면서 주, 주요한 품사 그리고 부차적인 품사 이렇게 두 가지의 종류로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요한 품사, 즉 Major Word Class라고 많이 부르는 이렇게 주요한 품사 같은 경우는요. 보시는 것처럼 동사, 명사, 그리고 형용사, 그리고 부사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품사가 속해져 있습니다. 속해 있고요. 이 주요한 품사들의 특징은 이 품사 속에 들어가 있는 그 동사, 명사, 형용사, 부사 이 네 가지 종류의 품사에는요. 새로운 단어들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고요. 우리가 단어를 새로 만드는 규칙만 안다면 그 단어를, 해당되는 단어를 새로 어, 그러니까 생, 생성해낼 수 있는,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이 주요한 품사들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동사에다가 맨 끝에 그러니까 뭐 ness 혹은 ment 혹은 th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이런 부분을 접미사라고 부르죠. 접미사라면 미 꼬리 미자를 써서요. 단어의 맨 끝에다가 붙여주는 그런 어떤 그 다, 어떤 글자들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어떤 특정한 부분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붙여줌에 따라서 앞에 원래는 동사였던 말들이 이제는 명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단어들 중에서 어, 맨 끝에 있는 grow라고 하는 동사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요. grow 자체는 자라다, 성장하다 동사가 되지만요. 여기에다가 맨 끝에 grow에다가 th 이렇게 붙여주면 growth 하면 이거 자체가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grow라고 하는 동사를 알고 있는 상태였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이 명사의 의미는 우리가 모른다라고 그렇게 가정을 했을 때요. 모르는 상황에서도 grow라고 하는 단어 자체를 알고 있으니까 th가 붙었으니까 그거의 명사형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새로운 단어들을 만들어주고요. 그 새로운 단어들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주요한 품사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입니다. 그 주요한 품사의 특징, 어, 그 주요한 품사의 특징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그런 부분으로 새로운 단어들이 만들어지는 형식에 대해서는 우리 Day 쓰리에 대해서 어, 쓰리에 가셔서 한번 같이 살펴보실 거고요. 오늘은 우선 기본적으로 주요한 품사라고 나누는 이유에 대해서만 일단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각각의 그 품사에 관련해서 각각의 품사, 주요한 품사 속에 있는 품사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동사는요, 행동, 그리고 상태, 그리고 어떤 일의 발생 같은 부분들을 설명할 수가 있는 그런 말들이고요. 동작을 우리가 흔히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동사가 되겠죠. 명사는요, 사람 그리고 사, 어, 장소 그리고 사물들의 어떤 이름을 부여해 주는 것. 우리말에도 이렇게 이름 명자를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부여해 주는 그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단어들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형용사는 명사 그리고 명사구, phrases 하면 이게 명사구, 구에 해당되는 표현이거든요. 단어들이 붙어있는 명사구를 수식하거나 한정해주거나 하게 됩니다. Describe 하면 설명해 주는 거죠. 그리고 qualify 하면 어떤 것에 대해서 특, 특징을, 특징을 부여해 주는 것, 우리가 흔히 한정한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많이 사용을 해주고요. 맨 마지막으로 부사는요, 동사 그리고 형용사 그리고 심지어는 명사까지도 수식을 해주고요. 다른 부사라든지 아니면 절, 그리고 절은 주어 동사가 붙어 있는 걸 절이라고 하죠. 요런 식의 그 구나 절에 해당되는 부분은 저희가 Day 포에서 또 살펴보실 거니까요. 그렇게 그때 가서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네, 여기 구, 그리고 문장, 이런 부분까지 전부 다 modify, 전부 다 수식해 줄 수가 있는 것이 바로 부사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 아마 많이 보셨을 거니까요. 그냥 이 상태로 어, 각각의 이런 동사들, 이런 명사들, 이런 형용사들, 이런 부사들이 이런 특징이 있구나 정도만 일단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부차적인 품사들, 즉 minor word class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십사 페이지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부차적인 이름, 부차적이라는 이름 혹은 여기에 minor라고 하는, major가 아닌 minor라고 하는 단어가 주는 느낌이 마치 별로 중요하지 않아 보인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는데요. 아까 언급해드린 내용처럼 부, 주요한 품사 그리고 부차적인 품사 이 두 개의 차이점은 아까 주요한 품사, 말씀드린 주요한 품사들은 새로운 단어들이 그 주요한 품사 속에서 새로운 어떤 해당되는 규칙에 의해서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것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반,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요. 여기에 나오는 부차적인 품사들은 그 품사들 안에서 어떤 형태를 변형해서 새로운 단어들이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사전 속에 담겨져 있는 그런 단어들이 그 성질 그대로 유지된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 물론 여기 보이시는 pronoun 대명사들하고요. 그리고 interjection, 감탄사 같은 경우에는요. 그 약간의 사정은 조금 다르기는 해요. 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요새 여러 가지 성 정체성에 관련된 의문점 같은 부분들이 서양권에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많이 제기되면서 본인이 남성 혹은 여성 두가 둘 중에 하나로 이렇게 구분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이렇게 어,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반영해서 그것에 해당되는 대명사 he나 she뿐만이 아니고요. 다른 대명사들이 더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 대명사들은 만들어지기는 해요. 그리고 감탄사 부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새 어떤 특정한 그 뭐 인기 있는 그런 감탄사들이 새로운 것들이 많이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뭐 meh라든지 아니면 그 어, 우리 빅뱅 Theory 같은 데서 보시면은 그 bazinga라고 하는 부분도 계속 거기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새로운 그런 어떤 어, 감탄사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은 어차피 이런 부분들에서야 어, 아예 새로운 단어들이 그 감탄사 그룹에 속하는 그런 상황, 그리고 어떤 특정한 목적을 목적을 위해서 새로운 대명사들이 이렇게 새로 만들어지는 상황, 그 부분만 해당되지 그 이 부차적인 품사들 이 부차적인 품사들의 경우에 어떤 조동사에다가 어떤 특정한 접두사 혹은 접미사를 붙인다고 대명사가 된다거나 이런 식의 특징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부, 어, 주요한 그런 품사들과는 분명히 차이가 드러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조동사 그리고 대명사 그리고 article 하면 관사가 되겠고요. 옆에다 쓸 걸 그랬어요. preposition 전치사가 해당되겠고요. 그리고 conjunction 접속사, 그리고 interjection 감탄사, 이런 것들이 모두 부차적인 그런 품사들이 됩니다.
이렇게 조동사, 대명사, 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이렇게 여섯 종류의 품사들을 우리가 부차적인 품사라고 부르고요. 우리가 흔히 이렇게 영어의 팔품사를 이야기할 때는 이쪽에 관사 그리고 감탄사 부분은 제외가 되는, 제외가 돼서 팔품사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저희 Hoho Books가 생각하기에는 관사 그리고 혹은 관사 말고 우리가 determiner라고 관사가 속해져 있는 그 그룹의 단어들은요, 굉장히 중요한 한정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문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십품사 분류체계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감탄사의 경우도 제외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설명이 또 힘들기도 하니까 감탄사도 십품사 분류체계에 맞춰서 그대로 어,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각각 부차적인 품사들에 대해서 설명 살펴보시겠습니다. 일단 조동사 같은 경우에는요, 어, 우리가 동사 그리고 아니면 문장 이런 부분에다가 기능적이고 그리고 grammatical 문법적인 그런 의미들을 더해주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동사에다가 이런 의미를 붙여줌으로써 조동사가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물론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시는 이런 식의 조동사 말고도 의문문을 만들어주거나 부정문을 만들어줄 때도 우리가 특정한 조동사들을 사용을 해주거든요. 그러한 조동사 같은 경우들까지 해서 문법적인 그리고 기능적인 어떤 의미를 더해주는 게 바로 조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말에도 쓰여져 있듯이 조, 도울 조자를 써서요. 동사를 도와주는 그런 식의 역할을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명사는 명사 그리고 아, 명사 그리고 명사구를 대신하는, 대체하는, substitute 하면은 대체하다, 대, 대신하다 이런 표현이니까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대명사들이 되겠습니다. 앞에 어떤 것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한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칭할 때 쓰거나 아니면 처음 언급되는 것이라도 그것을 어떻게 가리키면서 그것을 대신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바로 대명사들에 해당되는 것이 되겠고요. a나 an이나 the와 같은 그런 것들은 관사라고 부르고요. 관사는 양적인 그리고 수적인 어떤 범위 같은 범위를 우리한테 가르, 음, 나타내주게 됩니다. 가르쳐주게 되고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어떤 특정한 명사를 specific noun, 특정한 명사를 referencing, 지칭하고 있는지 아닌지 여부에 대해 설명해주는 그거는 우리가 정관사 the의, the의 역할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다 좀, 어, 뒤쪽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세하게.
그 다음에 전치사 같은 경우에는요. 명사 그리고 명사 구 사이에 명사와 절, 어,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전치사입니다. 그런 명사들의 공간적인 spatial, 공간적, 공간적인 그리고 temporal, 시간적인 그런 관계 같은 부분을 부여해주고 설명해주는 부분이 바로 전치사가 되겠고요. 우리 많이 알고 계시는 이런 것들 전부 다 전치사이죠. 그 다음에요. Conjunction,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요. 단어들, 그리고 sentences, 문장들, 그리고 phrases, 구들, 그리고 clauses, 절 이런 부분들을 connect, 연결해주는 그런 말들을 우리가 접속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감탄사는요. 이런 뭐, 뭐 wow, 뭐 이런 것처럼 우리 많이 아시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런 감탄사 같은 경우에는 어, 놀라움, 기쁨이라든지 excitement, 기쁨, 즐거움, 설렘 그런 감정들 혹은 surprise, 놀란 감정들, 그 이외에도 긍정적인, 부정적인 여러 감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러한 특정한 particular emotions, 특정한 감정들을 표현해주는 것들이 바로 감탄사가 되겠습니다. 옆에 있는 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